네, 안녕하세요. 손쌤입니다. 네, 지난 시간에 우리 그 뭐냐, 프랑스 혁명까지 보면서 우리 여기 나와 있는 주제 십일, 시민혁명에 대해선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시민혁명과 여기 국민국가 형성 보고, 그리고 나서 산업혁명을 볼 텐데, 오늘은 여기에 나와 있는 가운데 있는 이 국민국가의 형성 과정을 두 차시에 걸쳐서 여러분들이랑 살펴보려고 합니다. 영상 내용이 많고 여러분 학습지 보면도 페이지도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선생님이 영상을 두 개로 나눴다는 거 먼저 설명을 드리고요. 이 국민국가의 형성이라고 하는 거는 유럽 각국에 또는 이제 미국까지 해서 어떻게 자유주의와 자유주의와 그 다음에 민족주의가 민족주의가 네, 만들어지는 과정이라고 여러분들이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 첫 번째 나오는 빈 체제부터 아마 우리 영국까지 어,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수업 시작할게요. 네, 첫 번째로 살펴보아야 할 것은 바로 이 빈 체제입니다. 빈 하면 이게 오스트리아의 수도죠. 그래서 오스트리아에 있는 재상, 왕 아닙니다. 얘는 직업은 그 재상, 지금으로 빠지면 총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총리였던 메테르니히가 주도하면서 이제 유럽 질서를 논의한 건데요. 요거를 바로 우리는 빈 회의라고 얘기를 합니다. 빈 회의를 통해서 유럽 질서가 논의가 되고 빈 체제가 네, 성립이 됩니다. 그래서 유럽 각국의 지배권과 영토를 뭐 이전으로? 그렇죠. 우리 지난 시간에 봤던 프랑스 혁명 이전으로, 프랑스 혁명 이전으로 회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프랑스 혁명으로 이전, 이전으로 회복하기 위해서, 회복하기 위해서 어떤 조치를 내렸느냐? 바로 프랑스, 그 다음에 에스파냐, 그 다음에 이, 이 두 나라들이 옛날에 있었던 구왕실이 복귀가 됩니다. 네, 그래서 프랑스나 에스파냐나 그, 그 전에 혁명 이전에 있었던 왕정체제로 다시 돌아가는데, 어, 프랑스에 있던 그 부르봉 왕, 왕가가 다시 돌아오게 된다. 그 루이 십육 세 그쪽 라인이 돌아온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네덜란드랑 그 다음에 벨기에가 다시 합병이 됩니다. 네, 중간에 그 네덜란드랑 벨기에가 분리해서 벨기에가 독립해 나온 게 있었는데 다시 네덜란드로 이제 복구가 된다, 합병이 되었다라고 여러분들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이것을 유지하기 위해서 신성동맹과 사국동맹이 수립이 되는데, 이 신성동맹이 바로 오스트리아, 그 다음에 러시아, 그 다음에 프로이센, 이 세 나라가 이제 신성동맹을 맺었다면 여기 사국동맹은 여기에다가 영국이 추가되어서 사국동맹이 수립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각국에 있었던 이 자유주의나 민족주의의 흐름을 탄압해 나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자유주의나 민족주의가 좋기 때문에 우리가 혁명을 했잖아요. 근데 그걸 다시 되돌린다고 하니까 그것도 웃기죠. 그래서 그거에 대한 각각의 저항이 일어납니다. 자유주의 같은 경우에는 독일의 학생조합이었던 부르셴샤프트 운동, 독일, 그 다음에 이탈리아 같은 경우에는 카르보나리단의 활동이 있으면, 있으면서 자유주의를 부르짖는 운동이 나왔습니다. 요거는 이게 나라들을 분열시키는 그런 모습이었다라고 본다면, 반대로 그 다른 나라 하나의 새로운 움직임은 바로 그리스. 그리스가 이 자-, 빈체제에 대해 저항하기에 새롭게 독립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그 전에 구체제라면 빈, 그 그리스는요, 바로 오스만, 오스만 제국의, 오스만 제국의 이제 식민지로 삼, 오스만 제국의 영토로서 이제 그리스가 있었는데, 어, 빈체제에 대해 저항이라는 움직임으로 이제 십구 세기에 들어서 그리스가 독립해 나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에서는 영국이나 프랑스나 러시아가, 러시아에 있는 유럽의 지식인들이 요것들을 지원해 나갑니다. 대표적인 이제 지식인으로, 이 대표적인 지식인으로 영국의, 영국에서는 바이런 같은 사람이 있고요. 그 다음에 프랑스에서는 들라크루아, 들라크루아 같은 사람들이 이제 지식인들이 들어오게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야기할 거는 이제 라틴 아메리카들, 기존에 이제 에스파냐와 포르투갈의 식민지들이었던 라틴 아메리카들이 하나하나 독립해 나가는 빈체제에 대한 저항이 일어납니다. 뭐 대표적인 인물이 이제 볼리바르, 산마르틴 같은 사람들이 활약하면서 이제 각국이 독립을 하게 되고, 이것을 영국이 지원하고 미국은 그거에 맞서서 그 당시 대통령이었던 먼로가 먼로 선언을 일으킵니다. 이 먼로 선언 같은 경우는 뭐냐? 우리는 간섭하지 않겠다. 어디에? 유럽 열강이 아메리카 대륙의 어떤 나라를 간섭한다면 이는 미국에 대한 적대행위로 간주될 것이다. 그러니까 아메리카 이, 일은 아메리카가 알아서 하게 만들고 우리도 미국도 유럽에 대해서 별로 간섭을 하지 않겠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바로 요 이야기였다 라고 여러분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넘어갈게요.
그렇다면 이제 나라들별로, 나라들별로 이제 하나하나 살펴봐야 할 겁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이제 오늘 처음에 프랑스에 대한 이야기들을 여러분들이 할 것 같습니다. 프랑스는 십구 세기에 들어서 두 차례 혁명이 일어납니다. 그걸 칠월 혁명과 이월 혁명이라고 하는데요. 먼저 우리 칠월 혁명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빈체제로 와서 이제 부르봉 왕가가 돌아왔다 그랬어요. 이 부르봉 왕가가 보수적으로 다시 반동 정치를 일으키는데 이 부르봉 왕가 이 당시의 왕이 바로 샤를, 샤를 십 세가 되겠습니다. 샤를 십 세가 보수적으로 다시 반동 정치를 일으키니 바로 의회를 해산시키고 이제 의회를 해산시키고 언론의 자유를 탄압하는 그런 보수적인 조치를 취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다시 국민들이, 백성들이 샤를 십 세를 추방하게 되고 새로운 지도자로 바로 루이 필리프를 즉위시키게 하면서 이제 보수 정치가 아닌 입헌군주제로서 칠월 왕정이 만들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이제 그 그게 바로 이제 칠월 혁명, 입헌군주제로 돌아왔다라고 하는 게 이제 칠월 혁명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아래에 있는 제시문 같은 경우에는 샤를 십 세의 칠월 칙령이라고 하는데 말 그대로 샤를 십 세가 했으니까 보수적이겠죠. 어, 여기 보시면은 정기간행물 발행의 자유는 정지된다. 이게 언론 자유를 억압하는 거. 그리고 여기 보시면 또 하원은 해산한다 라고 하면서 의회를 해산시키는 이런 칙령을 내림으로써 이제 입헌군주제로 바뀌는 모습을 보입니다. 요 그림이 이제 그 칠월 혁명의 대표적인 이제 그림인 바로 그 민중을 이끄는 자유의 여신이라는 그림인데요. 어, 요 그림을 그린 작가가 바로 아까 우리 그리스 독립할 때 움직였었던 바로 들라 크루아의 대표적인 작품이다라고 여러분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넘어갈게요. 그렇다면 이제 입헌군주제로 잘 하고 있었는데 왜 다시 한 번 더 이월 혁명이 일어났을까를 한번 살펴보아야겠죠. 이월 혁명을 한번 십팔 년 정도 흐른 뒤에 한번 보도록 할게요. 배경으로는 노동자 세력이 성장합니다. 그리고 사회주의 사상도 확산이 되고요. 기존에 있던 칠월 왕정이 다시 그 샤를 십 세처럼 보수화가 돼가고 부유한 시민에게만 뭘 부여할까요? 그렇죠. 선거권이 되겠습니다. 선거권. 우리 프랑스 혁명 할 때도 재산에 따른 선거권을, 투표권을 제한하거나 따로 주거나 하는 조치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것들이 이어지면서 시민, 시민들이 기존에 있던 부유해진 노동자 세력 그리고 목소리를 내기 시작하는 시민들이 선거권을, 선거권을 확대를 요구하면서 봉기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칠월 왕정이 부, 붕괴되고 보통 선거를 통해서 대통령이 선출이 됩니다. 대통령이 선출된다는 거는 바로 다시 공화정이 만들어진다는 거죠. 그게 바로 제이 공화정입니다. 제이 공화정이 되겠고, 그 제이 공화정의 대통령이 선출된 사람이 바로 루이 나폴레옹입니다. 네, 나폴레옹이라는 이름을 뒤엎고, 어, 뒤지, 어, 에서, 네, 이제 대통령이 당선이 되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이 루이 다, 나폴레옹이 당선되면서 이월 혁명이 일어나잖아요. 그러면 어떤 그 어떤 겨, 영향, 어떤 영향이 있었는가를 간단하게 정리해주면, 이월 혁명으로 인해서, 이월 혁명으로 인해서, 물론 여기 나와 있는 메테르니히가 몰락하는 것도 마찬가지지만, 어, 요 과정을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일단 오스트리아가, 오스트리아가 이 이월 혁명을 보고 나서 새롭게 삼월 혁명을 일으킵니다. 네, 그러면서 메테르니히가 실각을 하게 되겠죠. 실각을 하게 되겠고요. 그리고 그 독일, 우리 다음 시간에 보게 되겠지만, 독일이 이제 프랑크 푸르트, 그 다음에 국민회의 회의가 벌어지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탈리아는 조금 여기다 쓸게요. 이탈리아가 이제 통일의 움직임을 보이기 시작합니다. 앞서 이제 칠월 혁명 같은 경우에는 조금 자유주의적인 움직임이었다라고 본다면, 이월 혁명은 조금 민족주의적인 움직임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프랑스가 이런 자유주의와 민족주의 운동을 크게 확산시키게 되고, 빈체제가 붕괴되는, 그 한 오십 년가량 갔었던 빈체제가 붕괴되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근데 이 루이 나폴레옹이 공화정이라고 제이 공화정이 만들어지면 되는데, 우리 나폴레옹도 우리 저번에 제일 제정 얘기했을 때처럼 쿠데타로 루이 나폴레옹이 모든 권력을 장악합니다. 그러면서 다시 제정이 만들어지는 거, 황제가 다스리는 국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루이 나폴레옹이 나폴레옹 삼 세로 즉위하게 되고요. 그러면서 이제 <coughs> 여러 가지 독재 정치를 하게 되고 무리한 대외 팽창 정책을 추진해 나가게 됩니다. 이 대외 대표적인 게 여러분들이 잘 아는 것처럼 아는 것부터 말씀을 드리면, 어, 일단은 우리나라에 있었던 거 병인양요. 네, 그리고요 청나라와 함께 네, 제이 차 아편전쟁에도 참여합니다.
뿐만 아니라요. 뿐만 아니라 이제 크림 전쟁에도 참여하게 되고요. 크림반도를 둘러싼, 이건 유럽 내에 있었던 크림 전쟁에도, 네, 다시 쓸게요. 크림 전쟁에도 참여하게 되고, 그리고 하나 더, 이탈리아 통일에도 굉장히 개입을 합니다. 이탈리아 통일에도 개입을 합니다. 그러면서 굉장히 대외 팽창 정책을 추진하다 보니까 굉장히 돈이 많죠. 돈이 많이 들기도 하고요. 심지어 여기 나와 있는 프랑스랑 프로이센의 전쟁에서도 패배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굉장히 재정적으로 낭비가 심해지고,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네, 시민 사회주의자나 노동자들이 자치정부를 만드는 파리 코민이라는 거를 만들었지만 네, 결국에는 진압이 되고, 그러면서 이제 제이 재정은 물러나게 되지만 이제 파리 코민도 진압하게 되고요. 제삼 공화정이 만들어지게 되더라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게 바로 이제 천팔백칠십일 년에 있었던 거고요. 어, 이 진압을 하는 과정에서 프로이센이 지원을 합니다. 프로이센이 지원을 하게 되고, 하지만 재정도 어, 몰락하게 되면서 제삼 공화정이 다시 들어서게 되더라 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넘어갈게요. 마지막으로 이제 살펴볼 건 이제 영국인데요. 네, 영국은요, 어, 종교적 차별, 우리 그 영, 영국의 개혁 같은 경우에는, 영국의 개혁 같은 경우에는 영국에 있는 국교회, 그리고 가톨릭에 대한 네, 대립 같은 것들이 있었죠. 그러면서 이제 심사법, 인신보호법 이런 거 있었잖아요. 네, 그러면서 이제 그 십구 세기에 들어와서, 십구 세기에 들어와서 영국 정부에서는 심사법을 폐지합니다. 심사법이라는 거는요, 어, 비국교도, 어, 국-, 국교도에 대한 심사법, 그리고 가톨릭 해방, 해방법 같은 것들을 제정을 하면서 이제 비국교도에게도, 비국교도에게도 공직을 허용하게 됩니다. 어, 그러면서 하나하나 다 들어가게 되고요. 선거법 또한 개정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산업혁명 이후에 인구의, 인구가 도시에다 집중하다 보니까 뭐 선거구라든지 그런 것들이 개정이 될 필요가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도시의 신흥 상공업자들 중심으로 이제 투표권을 주는, 어, 산업자본가들한테 주는 여기 나와 있는 제일 차 이제 선거법이 개정이 됐는데, 어찌됐건 이 산업자본가들을 배불리게 하는 건 노동자들이었잖아요. 그래서 노동자들이 자신들의 권리도 주장을 하는, 어, 주장을 하는 바로 이른바 차티스트 차티스트 운동을 진행해 나갑니다. 그러면서 노동자들이 참정권 운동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인민헌장을 발표하게 됩니다. 그게 바로 여기 나와 있는 이야기들이게 되겠는데요. 이 인민헌장에서 주장하는 것들을 살펴보면은요. 일단은 첫 번째로는 모든 성인 남자에게 선거권을 부여하는 보통 선거제를 주장을 하고요. 그리고 또한 비밀 선거를 주장을 합니다. 그리고 의원의 임기도 일 년을 제정하고요. 그 다음에 재산 자격을 철폐해라. 그리고 의원의 봉직 기상에 대한 적절한 보상, 의원에게 월급을 줘라 라는 것들을 주장을 하고요. 하나만 더 주장을 한다라고 얘기를 한다면, 네, 바로 인구에 비례한, 인구에 비례한 선거구를 지정을 해라. 지정을 할 것을 이제 요구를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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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선거권에 대한 이야기, 선거, 선거법의 개정에 대한 이야기가 쭉 이어지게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자유주의 경제정책으로 이제 곡물법과 이제 항해법을 폐지하는 어, 이야기를 합니다. 공-, 항해법 같은 경우에는 어디를 견제하기 위한 거였죠? 그렇죠. 어, 조금만 더 자세하게 얘기하면 러시아가 아니었죠. 네덜란드를, 네덜란드를 견제하는 거였는데 네덜란드를 이제 견제하지 않는 게 된다. 사십구 년에 만들어지게 되고요. 곡물법 같은 경우에 사십육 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여기 보시면 이제 곡물법에 대한 이야기가 아래 나와 있는데 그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이제 시간 관계상 잘 한번 읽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넘어갈게요. 마지막으로 러시아에까지만 좀 이야기를 할게요. 왜냐하면 다음 시간에 이탈리아, 독일, 미국을 한꺼번에 살펴보려면 조금 이야기가 길어질 것 같아서 어, 러시아까지만 여러분들 정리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러시아 같은 경우에는 아까 어, 뭐 다른 이야기들 많이 안 나왔지만 어, 데카브리스트라는 사-, 그 장교들이 봉기를 합니다. 데카브리스트의 봉기가 일어납니다. 청년 장교들이 입헌 군주제를 요구하지만 실패했다. 네, 군인들이 요구했지만 실패했다. 그리고 남쪽으로 계속 내려오려고 합니다. 우리 한국사 때도 이야기를 하지만 러시아는 추운 지방이기 때문에 따뜻한 이제 항구가 필요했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남쪽으로 계속 내려오려고 하는 정책이 이루어지게 됐는데 요게 바로 유럽과 아시아로 영토를 확장하려고 내려오는 겁니다. 그게 바로 무슨 전쟁이었다? 아까 얘기했던 크림 전쟁이었다 라고 이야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크림 전쟁에서 이제 러시아가 패배를 하게 됩니다. 이 크림 전쟁에 대하, 대해서 음, 간단하게 조금만, 어, 조금만 확대해서 정리를 해볼까요? 조금만 확대해서 여기다가 크림 전쟁에 대해서만 어, 가지고 올라와 볼게요. 쭉 가지고 올게요. 크림 전쟁 같은 경우에는요, 천팔백, 천팔백오십삼 년부터 오십육 년까지 있었던, 오십육 년까지 있었던 전쟁인데요. 어, 일단 러시아가, 러시아가 크림반도의 흑해, 어, 크림반도, 반도의 흑해로 진출을 도모하면서 일으킨 도모입니다. 도모, 미음이죠. 미음. 도모하면서 일으킨 전쟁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누구랑 충돌을 하느냐? 바로 오스만 제국과 이제 대립을 하게 됩니다. 근데 러시아가 져요. But 러시아가 패배를 하게 됩니다. 왜냐? 왜냐? 러시아를 견제하기 위해서 영국과 아까 우리 프랑스 있었죠. 프랑스, 프랑스 루이나폴레옹, 라, 나폴레옹 삼 세가 영국과 프랑스가 러시아를 견제한다고 오스만을 지원합니다. 왜냐면 적의 적은 나의 친구거든요. 네, 그러면서 러시아가 패배하면서 타격을 입었던 전쟁이 바로 이 크림 전쟁이 되겠고요. 어, 하나만 또 이제 티엠아이로 얘기한다면 티엠아이, 티엠아이 요때, 요때 이스탄불, 이스탄불의 이제 병원에서 우리 간호학과 가려고 하는 친구들 굉장히 많이 있죠. 네, 그 간호사가 되고자 하는 친구들이 많이 알고 있는, 여러분들도 많이 알고 있는 바로 나이팅게일 일이 이제 병원에서 활약을 했었다 정도만, 네, 티엠아이 여러분 상식선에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됐죠? 네, 요렇게 네, 정리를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 이제 첫 번째, 두 번째를 일으켰던 첫 번째, 두 번째는요, 바로 러, 그 당시에 러시아 황제가 바로 니콜라이 일 세 때입니다. 네, 니콜라이 일 세 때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그 다음 이제 황, 황제가 됐던 알렉산드르 이 세가 개, 새롭게 개혁을 해 나갑니다. 그게 바로 첫 번째가 바로 농노 해방령입니다. 중세시대 때까지 있었또 이때까지 러시아에선 있었나 봐요. 그래서 러시아에서 새롭게 네, 육십일 년에 이제 농노 해방령을 발표하고 내정개혁을 하면서 어, 열심히 하려고 해, 해 나가지만 지식인들이 굉장히 크게 반발하는 또 아이러니한 상황들이 있습니다. 요게 바로 이 농노 해방령에 관련된 이야기니까 그것들 여러분들 같이 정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넘어가서 그러다 보니 알렉산더 이 세에 맞춰서 이제 지식인들이 바로 드 나로드 운동도 함께 전개해 나갑니다. 하지만 이제 농 지식인들이 아까 황제 그 알렉산드르 이 세와 좀 개혁방이 궤가 달랐잖아요. 반대로 이제 정부가 탄압을 하기도 하고 농민들이 무관심하면서 실패를 하게 되면서 되고요. 그러면서 알렉산드르 이 세가 암살당합니다. 오히려 그러니까 러시아에서는 자유주의 운동이 탄압되는 등 전제 정치가 더욱더 강화되어 가는 모습이 보입니다. 굉장히 쪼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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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이면서 이로부터 한 오십 년 뒤에 러시아에서 크게 혁명이 일어나게 되더라까지 여러분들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많았죠. 오늘은 여기에 나와 있는 것들 중에서 네, 살펴보자면 칠월 혁명, 이월 혁명 살펴보았고요. 그 다음에 차티스트 운동 살펴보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여기 어디 나와 있냐, 데카브리스트와 관련된 이야기들이 나와 있었다 정도만 여러분들 가, 간, 간단하게 정리할 건데, 요거를 한데 아우르는, 아우르는 것이 바로 십구 세기 유럽은 무엇으로 시작한다? 바로 빈 체제로 시작을 한다. 빈체제, 누구? 오스트리아의, 오스트리아를 중심으로 하는 이 빈체제가 시작이 되는데, 그거에 맞서서 이제 칠월, 여기 칠월 혁명 같은 경우에는, 칠월 혁명 같은 경우에는 입헌군주제, 네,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월 혁명으로, 그 다음에 제이 공화정이 일어났다가, 그리고 나서 제이 제정으로 이어지게 되고, 나중에 제삼 공화국까지 등장을 하는 프랑스의 네, 혁명의 역사를 살펴보았습니다. 조금만 더 티엠아이로 시간이 없지만 이야기한다면, 요 이월 혁명이 일어나는 과정에서 나왔던 영화가 바로, 어, 장발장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네, 그렇게 여러분들 보시면 되겠고요. 영국 같은 경우에는, 영국 같은 경우에는 네, 있었죠. 여기 영국 같은 경우에는 선거법 개정을 하죠. 네, 선거법을 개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그 뭐 신사법을 폐지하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곡물법, 항해법 같은 것들, 어, 폐지를 하면서 점점점 자유주의 노선을 타게 되었다. 근데 이제 이월 혁명으로 인해서, 이월 혁명으로 인해서, 네, 삼월 혁명으로 이, 그 오스트리아가 살짝 깨지고 빈체제도 깨지고 그렇게 이어졌었기도 했다 정도 얘기했고요. 그 다음에 러시아 같은 경우에 데카브리스트 있었고요. 하나만 더 얘기하면 플러스 그 다음에 알렉산더 이 세 네, 알렉산드르 이 세의 개혁 등등이 있었다 정도만 여러분들이 어, 요 지도를 통해서 한번 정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영상 길었죠? 굉장히 영상 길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우리가 정리해야 될 거는 바로 그렇죠. 이탈리아, 그 다음에 독일, 그 다음에 미국에 대한 이야기까지 아우르고, 어, 아우르면서 내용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